안녕하세요. 오늘 제가 소개할 모델은 루이비통의 남성 클러치백 포쉐드 M 육이구공삼 모델입니다. 예, 보시는 것 같이 앞에 이렇게 루이비통을 상징하는 오렌지 컬러의 쇼핑백에 잘 담겨져 있는 모습입니다. 예, 이런 오렌지 컬러의 이제 고급스러운 쇼핑백에 담아서 이렇게 포장해 준 것도 어떻게 보면 명품, 그리고 루이비통의 큰 장점 중에 하나지 않나 생각됩니다. 이런 것들을 통해서 구입하는 고객 입장에서는 높은 만족감을 느낄 수 있고 뭔가, 뭔가 조금 더 어, 이렇게 자기가 구입한 물건에 대한 어, 뭔가 이런 고급스러움 그리고 만족감을 배가시키는 요소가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예, 이렇게 해서 봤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열어보면은 이렇게 패키지 박스에 클러치백이 이렇게 담겨져 있는 모습입니다. 예, 패키지 박스도 상당히 고급스럽게 이렇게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예, 그리고 이제, 어, 이렇게 쇼핑백 안에 보면은, 음, 옆, 이렇게 종이 엽서 같은 게 하나 있는데요. 예, 봉투가 하나 있습니다. 이 봉투에 보면은, 열어보면은, 어, 뭐, 맨 앞에 이렇게 꽂혀 있는 거는, 어, 제가 구입한 매장에 이제 매니저님의 이제 명함 같고요. 그 다음에 뭐 뒤에 보니까, 어, 품질을 보증한다는 설명들이 각종 적혀 있습니다. 그리고 뭐 교환 및 환불 규정, 그 다음에 사용 설명서 및 주의사항 같은 것들이 이제 적혀져 있습니다. 예. 뭐 소재는 어떤 것이며 어떤 점들을 사용할 때 주의해야 되며 어떻게 보관하는 것이 좋다는 것들이 상세하게 잘 적혀 있는 모습입니다. 예, 그리고, 그리고 이제 앞에는 아, 예, 영수증이 이렇게 있는 것 같습니다. 예, 품질 보증서 같은 경우는, 어, 제가 보니까 루이비통 같은 경우는 뭐 많은 분들이 잘 아시겠지만은 이렇게 종이로, 예전처럼 종이로 이렇게 품질 보증서를 주는 것이 아니라요, 온라인으로 바로 등록해 가지고 어떻게 보면 깔끔하고 그 다음에, 어, 이렇게 편리하게, 어, 적용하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종이로는 따로 발급되지 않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이 모델 같은 경우는 이제 가격이, 예, 가격을 바로 공개하겠습니다. 예, 바로 영수증을 통해서 공개하도록 하겠는데요. 잠시만. 예, 예, 보시는 것 같이 가격은 백사십삼만 원 정가입니다. 정가가 백사십삼만 원인 모델로, 어, 뭐 남성 클러치백 치고는 가격이 무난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특히 이런, 어, 루이비통 정도 되는 가방 브랜드들의, 어, 편에서는, 어, 남성 클러치백 치고 가격대가 무난한 편이라고 생각됩니다. 엄청 비싼 것도 아니고 그렇다고 뭐 당연히 저렴한 가격은 절대 아니고요. 예, 다음은 이제 한번 이 패키지 박스 열어보겠는데요. 예, 보시면 패키지 박스를 열면은 보신 것 같이 이렇게, 예, 종이 보호, 보호, 어, 보호 필름은 아니고 종이로 된 이제 보호 이렇게 소재들이 들어있습니다. 그리고 그 안에는 루이비통이라 적혀 있는, 어, 천 소재의 파우치 안에 드디어 이렇게, 예, 오늘의 주인공 포쉐드 M 육이구공삼 클러치백이 들어있습니다. 예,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짠! 자, 보신 것 같이 어, 블랙 컬러로 되어 있고요. 상당히 깔끔한 디자인으로 표현되어 있습니다. 어, 루이비통을 상징하는 포쉐드 문양들이 여러 가지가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앞에 보시면 이제 키링을 이렇게 할 수 있는 이제 고리, 면고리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어, 지퍼 같은 경우도 상당히 깔끔하게 이렇게 표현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뒷면 같은 경우도 역시나 같은 디자인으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예. 어, 이 모델 같은 경우는 크기가 우선 가로 같은 경우는 삼십육 센티미터, 그리고 이렇게 높이라 그래야 되겠죠. 높이 같은 경우는 이십오 센티미터, 그리고 너비는 이 센티미터라고 설명되어 있습니다. 예, 바로 한번 열어, 안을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을 열어보면은 이렇게 보호 스펀지 같은 것들이 들어있고요. 열어보면 바로 이제 이렇게 나오는데 내부가, 내부 같은 경우는, 어, 백 퍼센트 이제 폴리에스터로 되어 있다고 합니다. 예, 물론 밖에는 소가죽 백 퍼센트고요. 자, 보시면은 안에 이렇게 두 가지로 이렇게, 어, 수납 공간이 나뉩니다. 가운데 이렇게 수납 공간이 두 개로 나뉘기 때문에 뭐 예를 들면은 이쪽에는, 어, 뭐 가죽이나 이제 천으로 된 뭐 지갑 같은 것들을 이렇게 넣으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쪽에는 분리해 가지고 뭐 보조 배터리나 아니면 이어폰 같은 전자기기를 넣으면은 좀 더 깔끔하게 분리해 가지고 잘 수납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예, 공간도 넉넉하고 뭐 서류 같은 것도, 서류 봉투 같은 것도 충분히 넣을 수 있을 것 같고 상당히 뭐 크기도 좋고 딱 무난한 것 같습니다. 개인적으로 사실 이제 클러치백을 구입하는 과정에서 상당히 고민이 많았습니다. 이유는 예전에 제가 이제 한창 이제 지금보다 나이가 어릴 때 클러치백에 대한 인식이 그렇게 좋지 않았습니다. 물론 지금도 이 클러치백을 싫어하는 분들이 되게 많다고 알고 있는데요. 예, 제가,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어릴, 어, 조금 더 어린 시절 때 뭔가 일수 가방 느낌도 나고, 그 다음에 뭔가 나이 드신 분들이 이제 들고 다니는 가방이라는 느낌이 강해가지고 사실 선호하지 않았었는데, 어, 저도 어느 정도 나이를 먹게 되고, 어, 이렇게 가볍게 외출할 때 들고 다닐 수 있는 가방이 뭐가 있, 뭐가 좋을지라는 생각을 했을 때, 어, 크게 두 가지로 이제 이렇게 좁혀진 것 같습니다. 하나는 이제 이 클러치백이고, 그 다음에 하나는 토트백이었는데요. 어, 근데 토트백 같은 경우는 뭔가 조금 더 무게감도 있고, 그다음 크기도 크고, 다 이렇기 때문에 가볍게 외출할 때는 좀 더 부담되는 요소였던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가장 심플하고 깔끔하면서도 가볍게, 그리고 한 손으로 들고 다닐 수 있는 이 클러치백을 선택하게 되었습니다. 예, 이렇게 뭐 깔, 음, 가볍게 그냥 하나 딱 가방 들고 다니기 너무 좋은 사이즈이고, 그 다음 무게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만족스럽고요. 예, 이런 클러치백을 구입하는 거 보니까 저도 어느 정도 이제, 어, 나이를 조금씩 먹어가고 있구나, 이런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아무튼 간에 이렇게 해서 한번 구입해 봤고요. 예, 개인적으로 이제 뭐 여러 가지 이제 브랜드들의 이제 클러치백들을 봤는데, 어, 제 기준에서는 루이비통이 가장 무난하고 뭐 가격적인 면에서도 그렇고요. 그 다음에 디자인적인 면에서도 가장 제 취향이랑 잘 맞아가지고 큰 고민 없이 루이비통에 있는 클러치백을 선택하게 되었고, 그 중에서도 이 모델을 어, 많은 분들한테 추천도 받았고, 그 다음에 제가 찾아본 결과로도 상당히 반응이 좋고 인기 모델이었기 때문에 이 모델로 선택을 하고 매장을 방문해서 다른 모델들은 딱히 안 보고 바로 이 모델로 요청을 드려가지고 받아서 구입하게 되었습니다. 예, 굉장히 만족스럽고요. 예, 뭐 앞으로도 이제 오래오래 잘 사용할 것 같습니다. 딱히 이제 유행을 탈 것 같은 디자인이 아니어가지고 예, 잘 사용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아무튼 정말 만족스럽고요. 개인적으로 뭐 가방이나 이런 액세서리에 그렇게 돈을 투자하고 이런 성격이 아니기 때문에 어, 뭐 제가 지금까지 이제 투자했던 가방 액세서리 중에서는 가장 고가의 모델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런 만큼 오래오래 잘 사용하고자 합니다. 예, 이상으로 지금까지 한번 루이비통 음, 포쉐드 M62903 남성 클러치백을 한번 언박싱 및 리뷰해 보았습니다. 모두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마지막으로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모두 감사합니다.